안녕하세요, 트윈파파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제가 그동안 백패킹을 다녀온 곳 중에서 서울에서의 접근성이 좋고 아름다운 북한산을 멋지게 조망할 수 있는 좋은 박지 세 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불암산입니다. 불암산은 정상에 있는 큰 바위가 마치 부처님의 모습을 닮았다고 하여 불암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산의 높이는 오백십 미터, 산행거리는 왕복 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산행시간은 왕복 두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박지는 정상 부근에 약 두 동의 텐트를 칠 수 있는 전망 데크입니다. 산행 출발점은 대중교통 이용 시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하철 사 호선 상계역 일 번 출구에서 불암산 공원 관리소까지 약 칠백 미터 도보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차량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내비에 불암산 공영주차장을 검색하시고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주차장에서 공원관리소까지 약 이백 미터 도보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불암산의 가장 큰 장점은 서울 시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산행거리와 산의 높이가 높지 않아 초보 백패커 분들께는 접근성과 난이도 측면에서 아주 좋은 박지라고 생각되는데요. 사실 제가 백패킹을 처음 시작한 곳도 바로 이곳 불암산입니다. 불암산의 또 다른 매력은 북한산으로 저무는 아름다운 일몰을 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런 멋진 일몰을 보시기 위해서는 퇴근박이 아닌 주말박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불암산은 서울 시내의 멋진 야경을 스카이라운지 이상의 퀄리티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날씨가 좋으면 가깝게는 남산타워와 멀게는 잠실 롯데타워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불암산의 단점은 산행 코스 중 일부 가파른 암릉 구간이 있어서 무거운 박배낭을 메고 등반하시기에 다소 위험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단점이라기보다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야간에 불수사도북 종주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상 부근 데크에 텐트를 피칭하실 때에는 텐트의 위치가 종주하시는 분들께 방해가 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만일 그런 부분이 번거롭게 여겨지실 경우에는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정상에서 북쪽으로 약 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다람쥐 공원에 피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퇴근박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노고산입니다. 노고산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산의 이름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노고산의 노고는 할머니의 한자말로 우리말로 풀이하자면 할머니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노고산이란 이름을 가진 산들은 대체로 산세가 부드러우며 할머니의 젖무덤처럼 나지막하되 아늑하고 바위보다는 흙이 주종을 이룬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노고산의 높이는 사백팔십칠 미터, 산행거리는 왕복 육 킬로미터입니다. 산행시간은 왕복 세 시간 정도 되고요. 박지는 정상 부근에 있는 헬기장입니다. 산행 출발점은 내비에 흥국사 주차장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남양주시 별내면에 있는 흥국사가 아니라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흥국사라는 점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네모로 표시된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동그라미로 표시된 곳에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노고산의 장점은 다른 어떤 산보다 북한산을 멋지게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것인데요. 서울 시내에서 보이는 북한산의 앞모습과는 사뭇 다른 북한산의 웅장한 뒤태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새벽녘 해 뜨기 전 북한산의 전경은 한 폭의 멋진 수묵화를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요. 무엇보다 노고산의 백미는 북한산에서 떠오르는 아름다운 일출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고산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흥국사에서 오르는 등산로가 잘 알려진 등산로가 아니다 보니 중간에 길을 잃기 쉽다는 것입니다. 산을 오르는 길은 큰 문제가 없지만 산을 내려오는 도중에 쉽게 길을 잃을 수가 있는데요. 정상에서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내려온 지점에 있는 삼거리에서 특히 길을 잃기가 쉽습니다. 사실 저도 같은 위치에서 길을 잃었고 많은 분들께서 그 위치에서 길을 잃어 고생을 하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수락산 도정봉입니다. 도정봉은 수락산 정상의 북쪽에 위치한 봉우리 중 하나고요. 산의 높이는 오백이십삼 미터, 산행거리는 왕복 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산행시간은 왕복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박지는 정상 부근에 있는 전망 데크입니다. 산행 출발점은 내비에 의정부시 회룡로 백구십이 번 길 백사십칠로 검색을 하시고 도착하신 곳에서 진행 방향으로 약 백오십 미터 정도 더 이동하셔서 네모로 표시된 공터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도정봉의 가장 큰 장점은 빼어난 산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산행을 하며 마주하는 아름다운 경치와 예쁘고 정겨운 오솔길은 지리산, 북한산과 같은 국립공원 수준의 클래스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도정봉 남쪽으로는 수락산 정상이 보이고 서쪽으로는 북한산과 도봉산이 병풍처럼 웅장하게 펼쳐져 있는 멋진 풍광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북한산으로 저무는 석양과 의정부 시내의 멋진 야경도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정봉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야간 등반 시 제가 박지로 삼았던 전망데크를 찾기가 쉽지 않다는 점인데요. 별도의 안내판이나 큰 산길과 이어져 있지 않아서 더 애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전망데크의 위치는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도정봉 정상에서 동쪽으로 약 오십 미터 정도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불암산, 노고산, 수락산 도정봉 이렇게 세 곳의 북한산을 둘러싼 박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안내해드린 정보가 저처럼 백패킹을 좋아하지만 먼 곳으로 이동하거나 주말박을 하기 어려운 여건이어서 부득이하게 서울 근교에서 퇴근박을 해야 하는 백패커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통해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잘못된 정보에 대한 정정과 산에서의 취사행위에 대한 지적과 같이 조언해주신 부분들에 대해 앞으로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